자, 지금 배울 거는 두 번 탭을 하는 거야. 두 번 one, two, 그 다음에 one, two. 자, 이걸 선생님은 이제 더블 탭 피치라고 하는데, 이거를 쉽게 뭐 two pitch, 이걸 만약에 세 번 탭하면 쓰리 피치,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해. 음. 자, 근데 이거는, 자, 핵심 포인트는 스위치야. 그러니까 바뀔 때, 바뀔 때, 자, 이렇게 루즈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절도 있게 빠르게 스위치를 해주는 거야. 이해했어? 오케이. 스위치 할 때는 절도 있게 빠르게 바꿔준다.
네.